안녕하세요. 부산교육뉴스의 조하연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도록 충분한 휴식과 함께 건강관리에도 특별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부산교육뉴스 시작할게요. 지난 이십육 일 부경대학교에서 학교를 깨우는 아침 체인지 현재와 미래를 잇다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사 아침 체인지 성과 발표회와 어울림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초중고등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총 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일부 아침 체인지 성과 발표회에선 그간의 성과와 앞으로의 정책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고요. 이 부 어울림 한마당에선 누구나 참여하는 아침 체인지라는 주제로 다양한 퍼포먼스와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 밖에도 프로스포츠 선수와의 만남, 창의 융합 마술 공연, 문화예술 공연, 늘봄 부스 체험과 같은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마련돼 어울림을 통한 소통과 공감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아침 체인지의 현재와 미래를 공유한 이번 행사로 아침 체인지가 한 발짝 더 우리 생활 깊숙이 자리 잡길 기대해봅니다. 미적 표현과 예술 체험을 통해 학생들의 창의성을 키우는 축제 한마당 이천이십사 부산학생비엔날레가 부산학생교육문화회관, 부산학생예술문화회관, 영도 놀이마루 세 곳에서 열렸습니다. 학생과 학부모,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십사 일 동안 이뤄진 이번 비엔날레는 교육 공동체 사이에 밝은 기운을 불어넣자는 의미에서 밝음 사이사이라는 주제로 운영됐는데요. 학교 미술교육의 현주소를 보여주는 미술수업전, 대학생, 지역작가와 함께하는 협업 작품전을 비롯해 청소년 동시대 작품전, 진로 및 협업작가 토크 콘서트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다양한 문화예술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었던 부산학생 비엔날레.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문화예술 환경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길 응원할게요.
이어서 간추린 교육뉴스 알려드릴게요. 부산학력개발원이 부산형 학업성취도평가 결과를 전 학교에 공개했습니다. 학생들의 학력 수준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단계적 학습을 지원하기 위해서인데요. 평가 결과와 활용 방법을 담은 안내 영상을 통해 학생 스스로 강점과 보완점을 파악할 수 있도록 했답니다. 또한 시월 삼십일일까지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부산형 학업성취도평가 수기 공모전을 시행해 평가와 관련한 에피소드를 공유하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제백오 회 전국체육대회에서 부산광역시교육청 고등부 선수단이 금 열세 개, 은 스물다섯 개, 동 스물세 개의 메달을 획득해 부산이 팔 년 만에 종합 육 위를 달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부산광역시교육청은 그동안 선수들의 훈련 환경 개선과 장비 지원, 맞춤형 훈련 프로그램으로 체계적인 지원을 하는 한편 아침 체인지와 스포츠 늘봄 정책으로 스포츠 발전에도 상당한 공을 들였는데요. 앞으로도 부산 학생 선수단의 우수한 성과를 기대해 봅니다. 부산창의융합교육원이 지난 십구일 부산수학문화관에서 조부모와 함께하는 가족 수학문화의 날을 개최했습니다. 조부모와 손자녀들이 소통을 통해 수학 문화에 대해 깊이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수학 골든벨, 수학 민속여행, 가족과 함께하는 이벤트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수학을 더 쉽고 가깝게 느끼는 뜻깊은 행사가 됐답니다. 십일월 삼일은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일어난 광주 학생 항일운동과 그 정신을 기리기 위한 날인데요. 항상 변화의 중심엔 우리 학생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소식으로 또 만나요. 신명나고 흥겨운 농악 한마당. 한국민속예술제에서 장관상을 수상한 배영초등학교 학생들인데요. 부산 농악이 가진 특색과 전통을 잘 살린 우리 학생들, 수상 축하해요.